멕시코의 대형 소매업체 elektra가 십칠 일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했다. 비트코인 등을 받아들이는 동국 최초의 소매점이 되었다. 이를 코인포스트가 십칠 일 보도했다. elektra는 공식 페이지에서 암호화폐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을 보고해 십이월 말까지 비트코인 등을 이용해 지불하면 할인을 누릴 수 있다고 설명. 또한 암호화폐 접수는 미국의 암호화폐 결제 프로세서 비트페이와 제휴함으로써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다. elektra 그루포 elektra 상장사는 멕시코발 소매업으로 멕시코뿐 아니라 중남미 국가들에도 진출해 있으며 라틴 아메리카에서 칠천 개 이상의 관련 점포를 운영하고 있다. 이번에는 암호화폐를 이용할 수 있는 소비 대상은 온라인 점포에 있는 상품들이다. 한편 암호화폐 규제와 관련해 멕시코 중앙은행인 멕시코은행은 최근 금융기관이 허가 없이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발표했지만 elektra가 소매업이고 암호화폐 결제 절차는 해외 기업인 비트페이가 담당한다는 점에서 멕시코은행의 정책과 배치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.